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among the stars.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and Mars. In other words, hold my hand. In other words, baby, kiss me. Fill my heart with song and let me sing forevermore. You are all I long for, all I worship and adore. In other words, please be true. In other words, I love you. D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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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a. Mm-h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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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hmm.
안녕하세요. 미세스 워크리아나의 22번째 이야기 시작하겠습니다.
Fill my heart with song and let me sing forevermore.
명절 행복하게 잘 보내셨죠? 명절 한 주 쉬는 동안 예쁜 꽃들이 또 만개를 하고 있습니다.
You are all I long for, all I worship and adore.
2월 말까지 저희 또 억불난 농원에서 또 소소한 작은 또 워크리아나 전시회가 있잖아요.
In other words, please be true.
많이들 오셔서 또 꽃 지기 전에 구경 많이 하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In other words, in other words, in other words, I love
저희는 주말에 도쿄랑 시즈오카 일본에 좀 다녀오려고 합니다. 거래처에 다니면서 또 이쁜 꽃들도 보고 또 30년 오랫동안 워크리아나를 키우신 분 농장에 가서 재배 환경도 보고 다양한 또 난초들을 보고 또 노하우도 배우고 이쁜 난초들도 구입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다음 주 수요일 정도에 올 예정입니다. 그럼 저희 지금 억불난 농원에 피어있는 꽃들 하나하나 소개시켜 드려보겠습니다. 제가 쭉 1번부터 소개시켜 드리는 그 꽃들의 가격이 궁금하시잖아요.
아직 더 보기를 모르시잖아요. 영상 밑에 더 보기란이 있습니다. 그거를 누르시면 가격대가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제가 소개시켜 드릴 꽃은 쿼드리칼라입니다. 쿼드리칼라는 향이 좋기로 진하기로 또 그래야 향과 거의 비슷하게 진한 향을 품고 있는 종 중에 하나죠. 근데 보시면 이렇게 네 가지 색상이 있다고 해서 쿼드리칼라라고 이제 불려지고 있는데요. 향이 너무 좋고 이 꽃의 특징이 이렇게 종 모양으로 요 정도까지가 다 개화가 끝난 거예요. 이렇게 만개한 게 요 정도예요. 활짝 피는 스타일은 아니고 이렇게 종 모양으로 수줍은 듯이 이렇게 피고 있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쿼드리칼라 두 가지 실생종인데요. 요거는 저희가 먼저 한 2주 전에 분촉을 해서 순화 중에 있습니다. 요거는 쿼드리칼라 세미알바. 그리고 두 번째는 엄청 얼굴만하게 큰 핑크 아렐리아 카틀레아, 린초렐리아 카틀레아, 엄청 얼굴이 큰 핑크 다이아몬드입니다. 핑크 다이아몬드는 정말 크고 잎도 크고 벌브도 크고 <laughs> 꽃도 어마어마하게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거 있고요. 분촉을 안 하려고 그래요. 핑크 다이아몬드는 그냥 저 상태로 그냥 전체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앞에 세 번째는 푸아나니입니다. 푸아나니는 walkeriana 세미알바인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데 여기는 꽃이 자그마하게 피었는데 세력이 약해서 그렇고요. 워낙에 푸아나니는 키도 크고 꽃도 크고 화형도 예뻐서 오래전부터 모주로 많이 사용한, 푸아나니가 안 들어갈 게 없을 정도로 유명한 아이인데요. 예뻐요. 정말 점점 피면서 예뻐지는 아이인데 중간에 보시면 환타시아처럼 가장자리에 이렇게 핑크빛이 이렇게 맴돌고 있고 또 페탈이 또 입체적으로 앞으로 좀 볼륨감 있게 나와 있는 게 특징이고요. 코 밑에 비두 밑에 이렇게 몽고 반점처럼 핑크빛으로 이렇게 두 개가 나와 있는데 그게 푸아나니의 특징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지금 있을 때 하나씩 가지고 오시면 명품을 하나씩 갖고 계신 겁니다. 푸아나니 세미알바 볼수록 매력 있어요. 그래서 와, 모주를 사용했구나 이렇게 저도 생각했답니다. 푸아나니 세미알바 유명한 그리고 그 옆에는 브라질 수입 개체인데요. 세미알바 플라메아로 이렇게 수입이 됐고요. 이름은 그냥 없이 <laughs> 왔는데 너무 예쁘게 피고 있어서 다송이로 이렇게 플라메아로 예쁘게 색감도 예쁘고 페롤라의 그 특성을 잘 살린 개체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트리아네들이 요즘에 한창 피고 있는데요. 5번 지금 보고 계시는 트리아네는 왼쪽 거부터 할게요. 왼쪽 립이 트리아네 셀룰레아 보랏빛이에요. 셀룰레아 핀셀라다. 핀셀라다는 페탈에 약간 터치감이 있는데 이 아이는 자세히 보면 약하게 들어가 있네요. 그거하고 두 가지 헤이터 마제스다다, 마제스다다, 다데 <laughs> 이름이 엄청 깁니다. 그 아이입니다. 셀룰레아 핀셀라다 헤이터 마제스다데 라는 개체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은 트리아네 콩칼라 센타우레오 센타우레아 콩칼라. 콩칼라는 페탈과 립의 색상이 같은 아이들을 콩칼라라고 합니다. 화형도 지금 이제 핀 지가 얼마 안 돼서 요 아이는 전진이 양옆으로 두 개가 나서 딱 두 개로 나눌 수 있어요. 두 개로 <laughs> 나누어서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전진 벌브가 두 군데라서 콩칼라, 트리아네 콩칼라 센타우레아 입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 셀룰레아도 엄청 많이 피고 있고요. 또 엄청 대박이가 하나 있었는데, 여기 먼저 알바. 지난번에 소개시켜드렸는데 많이 피고 정형화된 화이트 뷰티, 오키드 글레이드 계열의 화이트 뷰티라는 알바 품종입니다. 그리고 그 위에 엄청 큰 세미알바 대박이가 폈는데요. 그거 한번 구경시켜 드려 볼게요. 오른쪽 페탈에 핑크 점이 하나 이렇게 터치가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 내년에 한번 더 볼까 하고요. 화형은 지금 엄청 크게 피고 있어서 11cm가 넘고 있어서 내년에 보고 저렇게 또 점을 또 달고 나오면 하나밖에 없는 아이잖아요. 그래서 한번 내년에 한번 더 보려고요. 세미알바. 아마 저 아이도 도쿄 넘버원하고 푸아나니아의 실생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은 엄청 큰 아이들이 많이 피었어요. 이렇게 화형이 엄청 크잖아요. 여기 앞에 8번이라고 이렇게 쓰여 있죠. 요 아이들도 해피필드 농장에서 <laughs> 해피필드 1, 3 곱하기 DF flat, 판판하거나 잎이 쫙 펴져야 되는데 지금 이제 시간이 지나서 뒤로 이제 기지개를 펴고 있습니다. 근데 화형은 일단 커서 이제 수입 들어오고 첫 개화를 보여준데 엄청 큰 거예요. 거의 11cm 돼요, 얘네들은 다. 그리고 뒤에 이제 라피스 라줄리 8번이 개화를 하고 있네요. 오늘 피고 있어서 색감이 더 들어오면 제가 쇼츠 영상으로 구경시켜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있는 애들은 다 크고, 또 이것도 같은 형제들인데요. 이 아이들은 또 라운드처럼 좀 동그라면서 화형이 동그랗게 피는 스타일로 피고, 오른쪽은 화형이 크면서 플랫하게 그냥 쫙 펴지는 스타일로 피고, 이렇게 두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화형이 이쁜 아이들 키워보시기 참 좋습니다. 그리고 10번 뒤에도 해피필드 농장에서 나온 다크 라운드와 해피필드 1하고 3하고의 실생종에서 나온 커다란 아이인데요. 이 아이도 오셔서 보시면 와 하고 놀라실 만큼 큰 아이입니다. 이렇게 그리고 그 다음에 오래된 또 산차, walkeriana semi alba. 산차는 립이 특징이라고 말씀드렸죠. 이제 딱 두 개 남았습니다. <laughs> 보시면 입에 핏줄이 노빌리오 아말리에처럼 이렇게 쫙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핏줄을 또 다른 실생종에 많이 사용된 개체입니다. 오래된 고전 명품 walkeriana semi alba 산차입니다. 그리고 이 아이는 도쿄 넘버원 스타일로 폈는데요. 엄마 아빠가 도쿄 넘버원 곱하기 푸아난입니다. 저희 집에 도쿄 넘버원하고 푸아난이 두 가지가 다 있잖아요. 제가 구경 한번 시켜드릴까요? 저 위에 저게 도쿄 넘버원입니다. 네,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것이 도쿄 넘버원인데, 이것도 그거하고 또 푸아나니는 이제 큰 아이, 화형이 엄청 커서 요애하고 저기 멀리 있는데 푸아나니가 엄청 큰 푸아나니가 저쪽에 있는데 가실 거예요? 가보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엄청 큰 11cm에 육박하는 <laughs> 푸아나니입니다. 이렇게 커요. 푸아나니가 처음에 두 번째인가 보여드렸잖아요. 키가 크고 푸아나니는 화형도 크고 꽃이 커서 많은 모주에 사용된 개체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있고 저쪽은 다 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억불 농장에만 있는 오래된 버튼탑. 버튼탑 보시면은 이렇게 큰 거 못 보셨을 거예요. 엄청 오래된, 저희와 함께 오랜 세월을 지냈겠죠? 엄청 큰 버튼탑 한번 보시고, 대주 A, B 그보다 조금 작은 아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막실라리아, 미니 막실라리아인데 이거는 오래전에 근데 이렇게 많이 컸어요. 제가 한번 들어볼게요. 이렇게 들어보면 제가 쇼츠로 올리긴 했는데 꿀이 나오는 것처럼 물이 뚝뚝 떨어지는 것 같아요. 꼭 꽃이 까매요. 까만데 눈물을 흘리고 있는 건지 꿀을 흘리고 있는 건지 엄청 특이한 난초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아하실 것 같아요. 요거는 저희가 분주해 놓은 소형도 있고, 이렇게 또 큰 사이즈를 원하시면 큰 사이즈를 또 가지고 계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고 계시는 워크리아단 요거 아이들도 다 좋은 개체인데 이제 전시회 기념 특별히 이제 그냥 부담 없이 키울 수 있는 아이들 이렇게 좀 몇 개 골라놨습니다. 오셔서 부담 없이 골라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콕시니아하고 이 아이는 그냥 계속 <laughs> 봄부터 겨울까지 계속 꽃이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너무 오래 피고 지고 있어서. 효자 콕시니아 교배종, 콕시니아와 브레이브 던컬라타와의 실생종입니다. 꽃도 다양하게 나와서 키우는 재미가 있으실 거예요. 그리고 지난번에 또 너무 인기가 많았던 엔시크리아 코디게라 구배종 알바 그린색이 피었네요. 향 또한 너무 좋습니다.
이 아이가 까지 오늘은 엔시크리아 그린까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여러분 천천히 전시회다 생각하시고 천천히 구경하시고 보시고 또 가지고 싶으신 개체들이 있으면 또 구매하시면 되시겠죠?
Fly me to the moon and let me play among the stars. Let me see what spring is like on Jupiter.
지금 마지막으로 보여주고 있는 이 아이 산타바바라 선셋이 아주 키가 1m는 넘는 것 같아요. 이렇게 폈네요. 걔네들의 산타바바라 렐리아 산타바바라 선셋이 피었고 또 같이 온 여러가지 또 다 다르게 모양이 핀 세미알바와 티포가 이렇게 무늬를 각각 다르게 뽐내면서 피어 있습니다.
Fill my heart with song and let me sing forevermore. You are all I long for, all I worship and adore.
이 아이들은 키가 작은 아이들은 배송이 되지만 큰 아이들은 오셔서 구매하셔야 돼요.
In other words,
택배 박스가 없습니다.
please be true.
여러분 많이 구경하셨죠? 오시면 더 많은 볼거리들이 있으니까 저희 농장으로 놀러 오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미세스 워크리아나였습니다.
Mm-hmm. Mm-hmm.